자, 모든 중생세계는 다 삼세 가운데 있고, 이 삼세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? 과거, 현재, 미래를 얘기하지.
예.
예. 그 다음에 삼계는 욕계, 색계, 무색계를 얘기를 하고, 오온 중에 있다고 그랬죠?
예.
오, 온자라는 것은 이게 취합하다라는 뜻이라고, 취합하여 쌓이다. 그래서 그 이 부교재를 봐봐요. 사전에서 이걸 뽑아가지고 컴퓨터로 그 이 저 사전을 찾아가지고 그것을 내가 클릭을 해가지고 복사를 했는데, 사실은 그 여기 보면은 파란 색깔 있죠?
예.
파란 색깔을 또 클릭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해설이 또 나오게 돼 있어. 그 제가 지금 전산 작업을, 그 컴퓨터 전산 작업 하고 있다고 그랬죠? 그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, 드릴 거예요. 그 단어에 대해서 또 클릭을 하면은 또 나오게끔 이제 만드는 거라고. 예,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. 자관, 오온이라는 것은 구역에서는 오음이라고 하더 한다. 이, 이, 이 구역은 그 입구자를 썼죠?
예.
이 틀렸어. 입구자가 아니라 구정할 때 구자 있지?
예.
지났다라는 거.
예.
그 옛날 번역에는 오음이라고도 하였다라는 얘기야. 온이란 그 집합 구성 요소를 의미하는데, 오온은 색수상행식의 다섯 가지이다. 처음에는 오온이 인간의 구성 요소로 설명되었으나 더욱 발전하여 현상세계 전체를 의미하는 말로 통용되었다. 라는 게 전체적인 이야기예요. 그리고 밑에 나오는 것은 이건 뭐, 그 상당히 그저 이 전문적인 이야기고, 그, 이, 일일이 그저 이 색수상행식에 대해서 전부 설명을 하려면은 이, 저, 이 진도를 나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일단은 그, 이 오온이 대개 인간을 구성, 이 구성하고 있는 그러한 그, 저, 이 것이다. 그래서 저 밑에 파란 글씨 중에 그 감정, 감각 또는 그, 이, 저, 심상을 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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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해서 마음으로 그렇게 감수하는 작용, 또 인식하는 작용, 에, 이러한 것들을 대개 말한다라고 이, 이, 저, 일단은 생각을 해도 봐요.
예.
그 다음에 여기 또 중생이라는 말이 나왔죠?
예.
그, 이 중생이라는 말은 뭐, 뭐 제, 지난번 법회 때도 이야기를 했잖아요.
음.
저희 육도 윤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십법계, 천태 지자대사가 얘기한 그 십법계, 그, 그 해서 십계 호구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는데, 사실 중생이라는 것은 인간만을 가지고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그러한 그, 이, 저 생명체를 일컬어서 중생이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.
네. 네. 예.
그러니까 여기 시작이 인간과 다른 동물 사이에 절대적인 차이를 두지 않으며
예.
그 어느 것도 윤회하는 영혼이 머무는 상태에 지나지 않는다고 한다. 이런 식으로 돼 있죠?
예.
어. 이거를 참고적으로 보살님들이 집에 가져가서 읽어보면서 모아둬요.
예.
그럼 이 자체가 하나의 사전이 되잖아.
예.
음. 그 다음에 그 업, 업에 대해서 봅시다. 여기 지금 읽은 내용 중에 다 나와야 나오는 내용이니까 업은 제가 여러 방법으로 말씀을 드렸죠.
예.
예? 제가 설명한 거에 의하면은 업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일상생활 행주자와 어묵동정 중에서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하는 그 과정이나 또는 그 결과, 그로 인해 나타나는 어떠한 결과, 유형, 무형의 결과 라는 것을 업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보면 뭐 저, 이 저, 이 십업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, 그다음에 밀교에서 말하는 무슨 그 업, 업에 대해서도 나오고, 뭐 수년업, 수생업, 순우업 뭐 이런 식으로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, 그건 뭐냐면은 업이 받는데 시차를 두고 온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그, 그, 저, 저, 흔히 그 보살님들이 고통을 당하면서 나오고 이제 이런저런 의논을 하면서 한, 하는 얘기 중에, 에? 이 업과 관계되는 중요한 그, 이, 저, 이 사항이 있는데,